선선해진 날씨에 가족이 함께 나들이하기 좋은데요. 자연 속에서 휴식하는 것만으로도 좋지만 만지고 만들고 느끼면서 자연과 더 가까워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용인에서 펼쳐지는 자연체험 여행 제안해드립니다. 수도권의 대표적인 가족 휴양지로 사계절 인기를 끌고 있는 처인구 모현면 용인자연휴양림. 162만 제곱미터의 숲에 숙박시설과 숲체험시설, 놀이공간 등을 다양하게 갖춰 일상의 피로를 청정한 자연의 기운으로 씻어내고 재충전하기 그만입니다. 모험놀이시설 에코 어드벤처를 통해 숲속 나무 사이를 공중에서 오가며 모험을 즐기고 숲 해설을 들으며 숲의 매력과 가치를 새삼 배울 수 있습니다. 또 어린이를 위한 생태 놀이 강좌도 매주 다양하게 진행됩니다.
딴 데서는 이런 거 못 본 것 같아. 어,
맞아, 다른 수영님
경기도에서 뭐 한 두 군데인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긴 시설이 애들 얘 사이즈는 너무 좀 크고, 아주 딱 그 적당히 잘 맞는 것 같아요.
한 밖에 없어.
처음에 해보지 못한 것을 해봤고, 그리고 막 위험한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진짜 막 아찔했고, 그리고 하늘을 나는 것 같은 기분도 들었어요.
원삼면 농촌 테마파크도 흙을 만질 일이 없는 도시민들에게 자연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식물관리법과 토피어리 만들기, 허브 비누 만들기 등 일상에서 식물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고 미리 예약하면 인근 농장에서 고구마, 연근, 버섯 등의 수확 체험과 토끼, 사슴 등이 노는 동물농장 방문 기회도 가질 수 있습니다. 코스모스가 만개한 원삼면 내동마을도 놓치기 아깝습니다. 계절마다 다른 꽃의 자태가 마음을 사로잡는 내동마을에선 9월엔 연잎차 만들기, 연겐떡 만들기 등을 해볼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성큼 찾아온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용인의 자연체험 여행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